칠 과 세 번째 본문 시작해 보겠습니다. Are you a sports, sports fan? 이라고 되어 있죠. 자, 당신은 스포츠 팬이니? You가 한 사람이기 때문에 a로 표시를 했네요. Well, 음, 빅데이터는 향상시키고 있는 중이다. 퍼포먼스가 돼서 능력치가 되겠죠. 네, 선수들의 능력을 향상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뭐 하면서? 만들면서. 뭐를? 스포츠를 more exciting, 더 흥미롭게 만들면서 라고 되어 있네요. 됐죠? 어, 문법적인 거 가봅니다. 음, 현재 진행 썼고요. 예, 이제 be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를 써서 현재 진행을 썼고 중요한 건 없죠. 지금 중요한 표현은 빅데이터가 주어고요. is가 동사고 컴마 찍고 동사의 ing를 쓴 분사 구문이 쓰였다라는 사실이 중학교에서는 중요하죠. 네, 뭐 하면서? 만들면서. 네, 어떻게 바꿀 수 있다? 컴마 찍고 네, making은 while it makes 이렇게 바꿔 쓸 수가 있겠죠. 만들면서 라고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 순으로 바꿀 수 있다. 두 번째는 <clears throat> make가 사역 동사로 쓰여서 네, 스포츠가 목적어로 쓰였고 사물이기 때문에 exciting으로 써야 되겠죠. excited가 아니라 오형식 문장이 쓰였다라는 사실까지 알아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갑니다. A famous example is Germany's national soccer team. 유명한 예는 독일의 국가대표 축구팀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독일의 Germany가 되면 독일이 되겠죠? 없습니다. 넘어갑니다. 그 팀은 the team built a database by collecting and analyzing a huge amount of data on players가 됩니다. <clears throat> 주어는 음, 네, 주어가 되고 built가 동사가 되겠죠. 앞에 Germany의 soccer national soccer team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정관사 the를 썼습니다. 그 팀은 구축했다. 하나의 데이터베이스를. 어떻게 함으로써? 모아 그리고 분석함으로써 거대한 양의 데이터를. 어디에 대한? 선수들에 대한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the를 쓴 이유는 the 플러스 명사는 정해진 것 앞에 쓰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정해진 것. 여기서는 독일 팀으로 정해졌어요. 딴 팀이 아니라. 두 번째는 전치사 by 플러스, 아, by 플러스 동사의 ing를 쓰면 얘는 수단을 나타낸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뭐뭐 함으로써 라고 해석이 돼요. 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는 collecting 모아 그리고 and by가 생략됐네. 병렬 구조로 analyzing이 됩니다. 병렬 구조 ing니까 ing 썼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고, 네 번째, <clears throat> 데이터는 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a huge, a great amount of가 되고 뒤에는 단수 명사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엄청난 양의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여기까지 됐죠. 정리해 주시고요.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네 번째 문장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우도록 할게요. 자, for example, the data included information about how much each player ran and how long he had the ball. 예를 들면 삼각형 표시. 데이터는 포함했다. 정보를. 뭐에 대한 정보? 얼마나 많이 각각의 선수들이 뛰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오래 그가 가졌는지 그 공을이라고 되어 있네요. 일 번 how much가 얼마나 많이가 뒤에 나오는 동사 ran을 꾸며줍니다. 동사를 꾸며줘야 되기 때문에 many로 꾸밀 수가 없습니다. much는 부사가 돼서 동사를 꾸며주게 됩니다. 부사는 동사 ran을 수식한다 라고 표현을 하죠. 그 다음에 how long 얼마나 오래 가졌는지. 두 번째는 each 다음에는 단수명사를 쓴다. 이렇게 표현 보시면 되겠습니다. each 플러스 단수명사. 다섯 번째 문장입니다. With the help of this database, Germany's national soccer team was able to improve its performance and win the twenty fourteen World Cup이 되겠죠. 가지고 그 도움을 가지고 뭐에 이 데이터베이스의 도움을 가지고 독일 국가 축구 대표팀은 향상시킬 수 있었다. 그들의 퍼포먼스, 능력치를. 그리고 이길 수 있었다. 이천십사 년 월드컵에서 우승할 수가 있었다라는 말로 해석이 마무리됩니다. 상관없고요. 일 번 be able to는 뭐뭐 할 수 있었다라는 뜻에서 be able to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죠. 그 다음에 and 다음에 win이라는 동사 원형으로 역시 병렬 구조를 때렸고요.
없어요. 쉬워요. This database는 요 위에 있는 데이터베이스를 뜻하기 때문에 여기 a가 나왔죠? 그 다음부터는 this나 the로 써도 돼요. 이렇게. 앞에 나온 거를 그대로 받을 땐 정관사 the를 쓴다. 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넘어갑니다. 자, thanks to big data. 빅데이터 덕분에 네, 경찰은 지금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범죄를 뭐 하기 전에, 그 범죄가 일어나기 전에 범죄를 예측할 수가 있게 되겠죠. 일 번에 thanks to는 뭐뭐 덕분에, <clears throat> 뭐뭐 때문에라는 뜻에서 owing to, owing to, due to, thanks to, because of 이렇게 다 바꿔 쓸 수 있다. 뭐뭐 때문에라는 뜻. 전치사가 됩니다. 뒤에 동사가 나오고 싶으면 ing를 반드시 써야 되고요. 두 번째는 happen은 발생하다라는 뜻에서 자동사가 되기 때문에 수동태로 못 써요. 시험 문제는 it is happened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수동태로 쓰면 틀린다. 그래서 happen하고 가, 같은 뜻은 occur, bring about, take place라는 단어로 다른 말로 쓸 수가 있게 됩니다. <clears throat> 여기까지 stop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시고요. 지우도록 할게요. 두 번째 문장 갑니다. <clears throat> 자, through the analysis of big data about the type, time and place of a crime, police can make a map of crime hotspots가 됩니다. Through 통하여, 그 분석을 통하여, 뭐의 빅데이터의 분석을 통해서 뭐에 대한 유형과 범죄 유형과 시간과 장소에 대한 범죄의 유형과 시간과 장소에 관한 빅데이터의 분석을 통해서, 여기가 주어야. 여기가 전치사부터 명사가 부사구가 이렇게 길어. 이거 전부 다 부사구죠. 이렇게. Police는 만들 수 있었다. 뭐를? 지도를 만들 수 있었는데 뭐의 지도? 범죄의 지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범죄의 지도를 핫스팟, 아, crime hotspot이 되겠네요. 범죄가 자주 일어나는 뜨거운 지역에 예, 지도를 만들 수 있었다라고 되어 있네요. 일 번 through 하면 뭐뭐뭐뭐를 통하여 라는 뜻이 됩니다.
밖에 없는데 뭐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려운 게 없네요. 이 map은 identifies, 확인합니다. 어떨 때, 뭐뭘 때, 그리고 어, 언제, 그리고 어디서 범죄가 가장 잘 발생할 건지를 확인해 줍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이 지도의 역할은 에, 언제 그리고 어디서 범죄가 가장 그럴 일어날 것 같은지를 확인시켜 줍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언제 의문사네요. And where, 어디서 의문사 나오고 뒤에 순서는 주어와 동사 순으로 나와야 된다. 간접 의문문이다. 명사절을 이끕니다. 목적어 역할을 하고요. 명사절. 두 번째는 be likely to 부정사가 뭐뭐일 것 같다란 뜻이죠. 그래서 가장 most가 얘를 꾸며요. 가장 뭐뭐일 것 같은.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가장 뭐뭐일 것 같은까지 확인해 주시라. <clears throat> most가 likely 앞에서 likely를 꾸며준다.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넘어갑니다. 네 번째, <clears throat> police, 경찰관은 예방할 수 있다. 더한 더 그러니까 더 추가적인 범죄를 예방할 수 있다. 어떻게 함으로써? 집중함으로써. 어디 위에? 그 지역들에 그리고 그 시간대에. 이 지도가 예측하는 시간대나 예측하는 지역에 집중함으로써 효율적으로 범죄를 예방할 수가 있겠죠. 음. 일 번에 further 하면 정도가 더한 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더한, 더, 더, 범죄가 더 일어나는 거야. 근데 farther이 있어요. 예, farther는 거리가 더 먼 이런 뜻이 돼요. 거리가 더 먼이라는 뜻이 되고요. 두 번째는 by 플러스 동사의 ing. 아까도 했어요. 수단을 나타냅니다. 전치사 플러스 동사의 ing 보시면 되겠고요. 얘는 명사 다음에 주어하고 동사가 나왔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 생략되어 있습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 가능하다. 까지 보시면 되겠죠. 넘어갑니다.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오 번에 빅데이터는 이미 바꿔놨다. 세상을 엄청나게. Change로 꾸며줘요. 그래서 change라는 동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부사인 greatly를 쓰게 된다. 동사를 꾸미니까 부사 써야지. 됐죠? 그 두 번째는 has already changed라는 피피를 써서 현재 완료예요. 현재 완료의 결과적 용법으로 보시면 돼요. 과거부터 바꿨던 게 뭐 계속적 용법도 되고요. 근데 결과예요. 많이 바꿔놔 버렸어요. 그래서 where will the big data industry, 네, 어디로 그 빅데이터 산업이 가게 될지, 여기서부터 어디로 빅데이터 산업이 갈까? 도대체 어떤 방향으로 갈까? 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죠. 의문문입니다. 도대체 빅데이터 산업은 어떻게 발전될까? 아, 요 말을 의미하는 거겠죠. 근데 아무도 알지 못하죠. For sure, 확실히 알지 못하죠. 그러나 expert, 전문가들은 동의합니다. 어떤 것을? 빅데이터가 play a important role 같이 적어둘게요. play, play a important role까지 가서 어디 어디에 중요한 역할을 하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하다 이렇게. 아무도 확실할 수는 없어요. 확실히 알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동의하죠. 빅데이터가 역할을 할 건데 더욱 더 중요한 역할을 할 거다. 우리의 삶에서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없습니다. 예, for sure 하면 surely의 뜻이에요. 확실히라는 부사가 되고요. 그 다음에 더욱더 많은 중요한 역할 뭐 이렇게 표현 보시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